비정상회담의 유쾌한 벨기에 대표 줄리안이 결혼한다. 그것도 무려 다섯 살 연하의 한국 여성과. 한때 영원한 자유인 비혼주의자 같지만 은근 로맨틱한 남자로 알려졌던 그가 조용히 삼 년 반의 연애를 이어오며 시월 서울에서 극비 결혼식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는 물론 온라인 커뮤니티 전체가 충격에 휩싸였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그 줄리안이 결혼을 한다고? 그러나 충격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예비 신부의 정체, 두 사람의 첫 만남, 비정상회담 멤버들의 반응, 그리고 줄리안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진짜 이유까지 우리가 몰랐던 줄리안의 진심과 로맨틱한 러브스토리가 지금 조용한 파문처럼 퍼져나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대한민국 연예계가 또 한 번 놀라움과 따뜻한 감동으로 물들었다. 벨기에에서 온 자유로운 영혼, 그리고 누구보다 한국을 사랑했던 비정상회담의 줄리안 킨타르트가 드디어 결혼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챕터를 연 것이다. 언제나 웃음과 활기를 몰고 다녔던 그가 신랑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다는 소식에 대중은 놀라움과 함께 축하의 물결을 쏟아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의 신부가 다섯 살 연하의 한국인 여성이라는 점. 한류를 넘어선 사랑, 그리고 문화와 국경을 뛰어넘은 결혼 소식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닌 하나의 글로벌 로맨스 드라마로 읽혔다. 줄리안의 결혼 소식은 단숨에 각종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믿기지 않는다. 줄리안이 결혼을? 이라는 반응으로 들끓었다. 이유는 명확했다. 줄리안은 언제나 자유로운 영혼, 비혼주의자 같지만 은근히 로맨틱한 남자라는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이다. 그런 그가 결혼이라니, 그것도 무려 삼 년 반을 비공개 연애로 이어온 연인과 결혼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은 팬들에게는 감격과 충격이 공존하는 뉴스였다. 줄리안의 연인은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으로 서울 모처에서 조용히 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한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삼 년 육 개월 동안 서로를 이해하며 사랑을 키워왔다고 한다. 단순한 연애가 아닌 취향과 가치관을 공유하고 가족에 대한 따뜻한 배려까지 이어진 깊은 관계였다. 실제로 줄리안은 한 인터뷰에서 음악을 좋아하고 가정적인 성격에 우리 가족에게도 잘하는 모습에 반했다고 밝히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그동안 감춰왔던 진심과 사랑이 고스란히 묻어있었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감정의 교류를 넘어서 문화적 다양성과 이해의 상징적인 결합이라고 해석한다. 연애 심리 전문가 오수현 박사는 줄리안처럼 다문화 환경에 익숙한 인물에게는 상대방의 문화에 대한 존중과 포용력이 우선된다. 한국인 예비 신부가 그런 부분을 잘 소화해냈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연애가 가능했던 것이라고 평가했다. 결혼식은 줄리안의 벨기에 가족도 참석하는 한국식 비공개 예식으로 진행되며 이후 유럽에서 신혼여행과 함께 소규모 결혼식을 또 한 번 진행할 계획이라고 한다. 그는 한국에 못 오는 벨기에 가족들을 위해 유럽에서 작게라도 예식을 준비하고 싶다며 신부와의 배려심 깊은 계획을 전했다. 이런 모습에서 남편으로서의 줄리안의 책임감과 따뜻함이 자연스레 묻어난다. 이들의 결혼에 기대가 모아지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비정상회담 멤버들의 재회 가능성 때문이다. 오랜 팬이라면 줄리안, 알베르토, 다니엘, 장위안, 기욤, 샘 등의 케미를 잊을 수 없다. 서로의 국적은 달랐지만 누구보다 끈끈한 우정을 자랑했던 이들이 이번 결혼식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팬들은 열광하고 있다. 실제로 알베르토는 줄리안이 결혼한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우리 모두가 축가라도 불러야 할 것 같아요라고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팬들은 비정상회담 시즌 이 찍자 줄리안 결혼식 특집 방송 나오면 무조건 본방사수라며 웃음을 더했다. 줄리안의 결혼 소식은 단지 한 사람의 인생 전환점 그 이상이다. 그는 단순한 외국인 방송인이 아닌 한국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한국 사회 속에서 함께 살아온 우리 이웃과도 같은 존재다. 이천오 년 처음 한국을 찾았을 당시 충남 서천의 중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홈스테이 생활을 하며 문화에 깊숙이 스며들었던 그의 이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줄리안은 제가 한국어로 처음 배운 문장이 저는 개가 아닙니다였어요라는 에피소드로 대중의 웃음을 자아냈지만 그 안에는 낯선 땅에서 진심으로 적응하고자 했던 노력이 녹아 있었다. 그의 방송 경력 또한 빛난다. 비정상회담은 물론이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사나이, 너의 목소리가 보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입담과 성실함, 센스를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모델, 디제이, 그리고 환경운동가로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뽐냈고 최근에는 강연과 캠페인을 통해 환경보호 메시지를 꾸준히 전달하며 선한 영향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이런 그가 이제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 새 출발을 앞두고 있다. 팬들은 줄리안의 결혼 소식에 기쁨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줄리안은 우리나라에서 사랑받는 외국인 스타 중 하나예요. 그가 행복한 가정을 꾸려간다는 사실이 왠지 뿌듯해요. 국경을 넘은 사랑 정말 응원합니다. 결혼 축하해요. 앞으로도 방송에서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요 등 다양한 메시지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을 가득 메우고 있다. 또한 줄리안의 예비 신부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그녀의 외모, 성격, 배경 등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줄리안이 외모도 예쁘지만 무엇보다 가정적인 모습에 반했다고 밝히자 대중은 진짜 사랑은 저런 거지 연예인이 아니어도 사랑을 받는 이유가 있다며 훈훈한 반응을 보였다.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만나 가정을 꾸린다는 이 사실은 대한민국이 단순히 외국인에게 기회의 땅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삶의 터전이 될 수 있다는 상징적인 사례로도 남는다. 방송계 관계자들도 줄리안은 방송뿐 아니라 문화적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해왔다. 이번 결혼은 한국 사회의 다문화 수용성과 포용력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보여준다고 의미를 부여했다. 줄리안의 다음 행보도 기대를 모으고 있다. 방송 복귀, 다큐멘터리 제작, 환경 캠페인 등 다양한 프로젝트가 구상 중이며 예비 신부와의 협업도 검토 중이라고 한다. 한 방송 프로듀서는 결혼을 계기로 더 깊어진 시선과 메시지를 가진 줄리안을 기대해도 좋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든 감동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그의 팬들은 여전히 비정상회담 때의 활기찬 모습도 그리워하면서도 이제는 한 가정의 남편으로 살아갈 줄리안에게 더 큰 박수를 보내고 있다. 긴 시간 동안 자신만의 색깔로 존재감을 지켜온 그가 사랑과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삶의 큰 위로와 영감을 주는 이야기다. 이제 곧 다가올 시월, 서울 어딘가의 웨딩홀에서 줄리안의 이름이 울려 퍼질 그날. 박수갈채와 축복 속에서 시작될 그의 새로운 인생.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늘 유쾌하고 정 많던 그 청년은 이제 한 여인의 든든한 남편이자 함께 걸어갈 동반자로 다시 태어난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그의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함께 축하할 것이다. 줄리안, 결혼 축하합니다. 당신의 사랑이 오래도록 아름답게 빛나길 바랍니다.